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베지 않는 이 어둠 속에서 조용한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쌩쌩 사납게 들립니다. 히, 바람만 신나는구나. 이상하다. 덩치 큰 아이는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이럴 수가 없다는 표정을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누가 장난을 치는지 혹시 짐작이 가죠? 구슬치기 하는 아이들은 똑바로 지켜봐야 합니다. 금방 있던 구슬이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졌거든요. 턱 먹는 즐거움이 있었거든요. 음, 따뜻한 동굴에 도깨비들이 오순도순 모여 앉아 도토리를, 도토리묵을 먹는 재미여서 빙 둘러서 담을 쌓았습니다. 어? 다음날 아침! 어? 저기 보세요! 외딴 집에 새로 쌓은 돌담 위에 새하얀 눈이 소복이 쌓여 있었습니다.
쳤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있는 도깨비는 일본 겁니다. 온이라고 해가지고 일본 거고, 우리나라 도깨비는 씨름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뭐 도깨비하고 옛날에 씨름하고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세 번째는 묵을 좋아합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도깨비가 막걸리를 좋아하는 거는 굉장히 서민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씨름을 좋아하는 것은 민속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 우리 이제 교과서에도 이제 뿔이나 뿔이 하나냐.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 있는 한 나는
저는 책 읽는 도깨비입니다. 일단 얘기를 하기 전에 재미나게 노래 한 곡 살짝 우리 도깨비 얘기 살짝 하고 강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천만으로 두드리면 무엇이 될까?
뭐 하는 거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뱀바람아!
뭐야 이거?
나 보긴 뭐예요? 딱 보면 모르겠어.
감투 쓰고 있는 거 보니까 도깨비네?
그렇지, 도깨비요. 아.
이건 뭐, 뭔 도깨비요? 이름이 뭐요?
내가 뭔 도깨비냐고? 알고 싶어요? 네. 나는 말이요. 뭔 도깨비일까요?
글쎄 뭘까? 난리치는 거 보니까 이상 햄?
햄버거 도깨비요.
햄버거?
햄버거 하면 새가 나네. 참새가 한 마리가 날아다니는겨. 그 참새가 해보람한테 용을 그냥 하고 맞은겨.
아이고 어쩌나?
그래서 최불암이가 그 날아가는 참새한테 대고 한마디 했슈.
뭐라고 했을까?
야! 야! 너는 반스도 안 입고 다니냐?
이 지금 뭐야? 이? 어? 감투 쓰고 있는 거 보니까 도깨비 같은
도깨비 같은디. 응? 이름이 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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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재밌지 않나?
하? 이 분위기 어쩔 것이요?
아이 뭐 재밌는 얘기 계속 많이 하다 보면은 언젠가 재밌는 얘기도 많이 나오지 않겠어?
응. 어, 그것도 맞는 말이네.
근데 이렇게 도깨비들끼리 모여가지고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꽤 재밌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이러다 보니까 재밌구만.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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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구만. 어.
이렇게 계속 도깨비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보면 어떤가?
어, 그거 좋은 생각이지.
어디 만들까? 증평 어때? 여기 마을에다가 도깨비들끼리 모여가지고 마을을 만들면 재밌게 놀 수 있겠구만.
오, 재밌겠구만. 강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방망이로 두드리면 무엇이 될까?
지금까지 경민대학교 아동독서지도과 학생들이었습니다.
나의 삶. 조그맣고 메마른 씨앗 속에서 내일의 결실을 바라보듯이 아이의 조그만 이 노래 속에서 마음의 열매가 맺혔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